Common blackberry, Rubus. 뭐 이거는 이거 로마 이름이니까 몰라도 되고요. 얘네는 has 가진 ability 놀라운 능력을 가진대. To move 움직이는 능력이야. Manganese, manganese 한국말 뭐라 그래?
망가니즈.
망가니스네. From one layer of soil to another using its root. 아니 이 새끼가 다른 거 필요 없고요. 이 식물이 망가네이스를 움직이는데 from to야. 뭐뭐에서 뭐뭐까지 움직이는 거야. One layer of soil 흙의 한 층에서 another 다른 층으로 움직이는데 using에다 밑줄 치고 사용하면서 주어 동사 다 나왔으니까 뭐뭐 하면서 이렇게 현재 분사 나와야 돼. This may seem like a funny talent. 이것은 이 this가 가리키는 거는 manganese를 층으로 옮기는 거야. 이게 보인대 우스운 재능처럼 보인대 for plant to have 식물이 갖기에는. 중요한 거 없어. But it all becomes clear. It becomes clear야. 진주어 가주어야. 아니야, 진주어 가주어 아니네. 미안. 이것은 이거 이 it은 그 앞에 있는 문장이네. 이것은 명백해진다. When you realize 네가 알아차릴 때 the effect 효과를 which가 생략된 거야. 써놔. Which it has on nearby plant. 전치사구는 이렇게 발라야 돼, 동현아. 전치사구는 문장 형식에 포함 안 돼? 그러면 it이 주어고 has가 타동사야. 목적어 없어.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괜찮아? 이렇게. 그럼 뭔지 모르지만 이 새끼가 뭘 효과를 갖고 있대. Manganese can be very harmful to plants. 식물한테 매우 안 해로울 수 있대. Especially at high concentration. 높은 여기서 concentration은 고농도 얘기하는 거야. 뭐 농도, 집중. 고농도일 때 특히 해로울 수 있대. harmful이야. 식물한테는 졸라 해로워. Common blackberry is unaffected by damaging effects of this metal. This metal이 manganese야. 그리고 여기다 밑줄 치고. 근데 manganese는 해롭대 식물한테. 농도가 짙을 때. 근데 이 새끼들은 is unaffected 영향을 받지 않는다. 치명적인 효과에 손상되는 효과에 이 메탈에 대해서 and has 그리고 얘네들은 병렬 잘 봐야 돼. is unaffected가 첫 번째 동사고 이게 두 번째 동사야. 진화해 온다. 두 개의 다른 방법을 manganese를 사용하는데 to its advantage 이점으로. 괜찮나 봐.
First, 그러면 두 가지 이점이 있는 거야. First, it redistribute, distribute 분배하다, redistribute 재분배하다. Manganese from deeper soil layers from to야. 깊은 흙 layer에서 shallow soil 얇은 위층으로 옮긴대. Using 사용하면서 또 나왔어. Its root as a small pipe. 뿌리를 작은 파이프로 사용하면서. 그럼 뭐 땅속 깊이 있는 manganese를 땅 위로 끌어당기는 거야. 두 번째로 it absorb 이것은 흡수한다. manganese 이것을 as it grows 이게 자라면서 식물이 자라면서 manganese 흡수한대. Concentrating the metal in its leaves. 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현재 분사 와야 돼요. 지금 계속 이 using도 마찬가지고 주어 동사 나오면 뭐뭐 하면서 집중하면서 메탈을 이파리에. 내용 파악 잘해야 돼. 이런 거 내용 문제도 나올 수 있어. When the leaves drop and decay, when 뭐뭐 할 때 나뭇잎이 떨어지고 decay가 썩을 때야. The concentrate manganese deposit further poison 이게 동사야. 그들의 집중되어진 manganese deposit 축적물은 further 더 멀리 poison 이게 동사야. 오염시킨다. 독성을 갖게 한다. soil 흙을 around the plant 식물 주변에 있는 흙에. 괜찮나 봐.
D 보지.
Deposit 여기서 뭐야? 축적물. Deposit이 무엇 무엇을 동사로는 어디 어디에다 넣어 놓다고 명사로는 넣어 놓아진 거야. 이렇게. For plants that are not immune to the toxic effect of manganese. 그 보세요. 식물들인데 어떤 식물들이야? That are not immune to. Immune to가 뭐뭐에 면역이 있느냐. 근데 not immune to야. 그러면 면역이 없는 식물들한테는 toxic effect 독성의 효과야. Manganese의 독성의 효과에 면역이 없는 애들은 this is very bad news. 이것은 졸라 나쁜 소식이래. Essentially 본질적으로 the common blackberry eliminate 밑줄 쳐. Eliminate 제거하다야. 얘네들은 제거한다. Competition 경쟁을 제거한대. By poisoning its neighbor with the heavy metal. 여기 이거 빈칸 문제야. 여기 빈칸 뚫어 놓을 거야. 경쟁을 없애는데 어떻게? 중독시켜서 주변에 있는 애들을 heavy metal 이 manganese로 중독시키면서 없애는 거야. 괜찮아?
블랙베리가 뭐예요?
블랙베리가 까만 우리말로 하면은 저거 뭐야?
블루베리.
블루베리처럼 생긴 거 까만 게 있어.
요약하면 the common blackberry has the ability to increase the amount of manganese in the surrounding upper soil, which makes nearby soil quite deadly for other plants. 이게 딱 그거야. 봐봐. 얘는 능력을 갖고 있대. 증가시키는 능력이야. Amount of manganese를 증가시키는 능력이야. In the surrounding upper soil, 땅 위에 이 common blackberry가 자라고 있는 땅 위에 이걸 분배시킨대. 그리고 이것은 만든데 가까이에 있는 흙을 졸라 치명적으로 다른 식물들한테. 그래서 그 새끼들을 없애는 거야. 이거 작년에 시험에 나왔던 거- 작년 시험에 나왔어. 어느 학교인지 모르지만 뭐 변형 문제 선생님 찾아볼 테니까 초록색으로 친 거 조심하세요. 내용 문제. 이거 내용 조심해야 돼. 야, 이 얘가 manganese를 하는 방법 두 개 있지. 어? 뿌리를 관처럼 사용해서 땅속 깊은 manganese를 땅 위로 올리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이파리한테 manganese를 축적해둬서 떨어지면 그 주변에 있는 식물이 다 죽는 거 하나. 이거 외워야 돼. 내용 문제. 그거 나왔던 것 같아. 알았지? 오케이.